안녕하세요. 명민철학원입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좋은 날 되시고요. 예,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이 최고예요. 자, 오늘 제가 어제 예, 그 유영철 예, 사주 관상으로 올리면서 예, 이렇게 비급 관털기, 예, 사는 게 어렵고 힘들고 막 이렇게 일이 안 풀리신 분들 어, 집중해서 들으세요. 천만 원 벌 수 있는 기회고요. 개운이 됩니다. 개운 싹 정리가 되면서 인생이 새로 풀릴 수 있는 길이거든요. 자, 여기 이제 그, 예, 시체를 넣고 관을 화장하는 사진인데요. 좀, 예, 섬찟하죠. 어, 우리가 사람이 지금 우리는 삼 차원에 살고 있거든요. 근데 사 차원이라든가 오 차원 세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자, 거기에는 어, 뭐 귀신도 있을 수가 있고요. 어, 나를 해치는 이렇게 기운들, 사악한 기운들, 나를 막는 기운들이 있어요. 그걸 내쫓이지 않고는 이, 이 하는 일, 개운이 안 됩니다. 개운이라는 게 열 개짜리다. 운을 확장 연다는 얘기거든요. 뭐 다른 뜻이 아니에요. 그거를 한번 퇴치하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자, 주, 주의해서 잘 들으시고 제가 몇 번 강조하는데 이건 비급입니다. 비급. 비, 비극이 아니고 비급이란 얘기죠. 예, 비밀스러운 얘기다. 자, 이제 음, 이런 분들이 이제 그 저기 점집 무당들한테 이렇게 가게 되면 예, 송사 이게 안 좋아, 조상이 노했다 해서 어, 이렇게 하라 그래요. 근데 무당들이 나쁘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뭐 조상이 뭐 엉켰니 어쩌니 그건 다 거짓말이에요. 예, 조상이 물론 예, 좀 이렇게 나쁜 조상이 이렇게 꼬여가지고 뭐 풍수라든가 이런 게 있을 수가 있는데 그건 별로 저기예요. 그래서 삼백에서 뭐 돈 천만 원 뭐 어, 이렇게 잘못 엮이면 이천만 원 뭐 오천만 원까지도 예, 이렇게 날리고 저한테 오셔가지고 억울하다. 그 뭐 점해봤자 아무 구대봤자 아무 소용이 없더라 그러시는데 뭐 돈 날라간 거지 할 수 없는 거죠. 뭐 예, 막히니까 이런 데 가서 또 돈도 날리고 그런 거죠. 자, 뭐 무당들이 다 나쁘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좋으신 분들도 계세요, 실질적으로. 예, 근데 좀, 어, 그냥 뭐 전혀 모르신 분들 많이 계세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예, 그냥 무조건 조상 노했다고 뭐 성질 팍 내면서 막 공갈치고 이런 분들은 주의를 하시고요. 자, 이제 잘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요, 행복하게. 자, 이게 그 이제 지금, 어, 설명하는 게 그 송나라 때 소광철 선생이란 분이 계세요. 이분이 굉장히 그 이게 역학 쪽에는 뭐, 뭐 이렇게 신이란 얘기는 안 해요. 사람입니다. 사람이죠. 예, 관상에 이렇게 저기 있을 또, 어, 마이선사도 그 사람이고요. 다 사람입니다. 기인이라고 그러죠. 기인, 기인이라는 게 기자가 아니고 어, 좀 특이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건데요. 자, 어떻게 하냐? 자, 날짜가 있습니다. 아무 날짜라도 하면 안 돼요. 어, 다가오는 잘 들으세요. 십일월 십구일 날입니다. 십구일 날 아니면 이십이일 날, 십일월 이십이일 날 두 날 중에 하시면 됩니다. 자, 준비물은 돈도 하나도 안 들어갑니다. 잘 들으세요. 자, 죽. 예, 죽이라고 해서 흰 죽입니다. 이렇게 뭐 저기 마, 마트라든가 이런 데 사온 죽 안 돼요. 자, 쌀을, 쌀을 있죠. 쌀을 넣고 이렇게 뱅뱅 돌리면 이렇게 죽이 됩니다. 그러면 사발에다 이렇게 하나 넣고요. 어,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렇게, 예, 그, 이 지물, 저기 문방구 있죠. 문방구 가면 창호지로 파는 노란 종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돈처럼 이렇게 좀 자르세요. 어, 그러니까, 어, 잡기들이라든가 이런, 이런 사람들이 볼 때는, 어, 도인 줄 알아요. 도인 줄. 도인 줄 아는데, 이제 방향은 조금, 방향은 이제 서쪽에다, 그러니까 이 차려놓고요. 그러니까 상에다가, 어, 이 노란 종이, 예, 돈이라고 생각하시고 놓으십시오. 정성을 들여서 준비를 하시고요. 한 보통 이십 장에서 한 삼십 장 정도 되면 됩니다. 이게 쫙 있죠. 그리고 흰 죽 두 개를 상을 딱 펴놓고, 어, 기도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기도를 하냐. 자, 상을 펴놓고 여기에 계신 분, 예, 제가 오늘 정성을 들여서 죽하고, 예, 노잣돈, 이게 노잣돈입니다. 노잣돈 준비했으니까, 자, 이 죽 맛있게 드시고요. 노잣돈, 예, 가지시고 좋은 데로 가셔서, 어, 행복하시라고 이렇게 마음으로 기도를 해주세요. 그리고 절은 세 번 하세요. 세 번. 절을 세 번 하면 웬만한 거 다 털려요. 털리는데, 어, 이제 그 방위가, 방위가 이제 저는 저한테 오면 이제 방위를 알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분들 방위를 몰라요. 그러면 그 서쪽으로 제가 하라겠는데, 혹시 그 나는 방위를 진짜 나는 힘들다, 사는 게 너무 힘들다, 이번에 꼭 한번, 예, 간제, 간털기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관털기라고 합니다. 사악한기운, 나를 해치는 기운, 나를 못되게 막는 기운, 어, 이런 기운, 어, 잡기도 되고 귀신도 됩니다. 그런 기운이요. 자, 이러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예, 여기 있어요. 자, 이 동전, 예, 오백 원짜리도 좋고 백 원짜리도 좋습니다. 예, 이제 육효점 치는 건데 이게 세 개가 있어야 돼요. 세 개. 세 개가 있어서, 어, 이렇게 내가, 어, 이렇게, 어, 앉아서요. 예, 그러니까 방 안에 이렇게 앉아서 편안하게 앉아서요. 어, 동전을 백 원짜리든 오백 원짜리든 세 개를 던지세요. 던져서 여섯 번을 던지는데, 예, 이렇게 이제 하나 던지잖아요. 그러면 뭐 이게, 이게 이제 학이죠. 학이고 이게 앞이에요. 이게 뒤거든요. 근데 앞이든 뒤든지, 어, 댓글에다가, 어, 오백 원, 어, 처음 던져서 오백 원 하나 나올 수가, 이게 학 나올 수가 있겠고, 학이 다 나올 수가 있겠고, 그렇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게 또 나올 수가 있겠고요. 오백 원이 나올 수가 있겠고, 백 원짜리는 백 원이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첫 번 던졌을 때는 어, 이렇게 학이 두 개, 에, 오백이 뭐 한 개, 아니면 학이 세 개, 아니면 오백이 세 개 이렇게 해서 쫙 올려주세요. 그리고 그 친, 에, 이렇게 이게 날짜가 있어야 돼요. 오늘, 오늘이면 오늘, 오늘 날짜를 댓글에다 써주시고, 어, 내일이면 내일 날짜, 날짜를 써주세요. 시간은 필요 없고요. 날짜를 써주시면, 아, 제가 어느 방향으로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예, 얘기를 드릴 테니까요. 다시 얘기입니다. 십일월 십구일 날, 어, 십일월 이십이일 날, 다른 날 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예, 자, 어, 이것 좀 날려버리자고요. 그리고 좀 행복하게 살자고요. 진짜 이거 힘들게, 힘들고 막 어려웠던 분들 지금 해, 해주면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는 다 떨어져 나갑니다. 뭐 귀신이 왔다 갔다 다그닥다그닥 소리가 나고 막 이렇게 꿈속에 귀신 보였다 싹 날아가고요. 그리고, 어, 막 이렇게 돈 받을 거 있고 송사 걸렸던 분들 되게 그 좋게 해결돼요. 그래서 뭐 저보고 뭐 하늘에서 내렸냐, 근데 제 자랑이 아니고요. 어, 이건 누구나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비극 공개했으니까, 예, 꼭 이거 하셔가지고 꼭 이렇게 행복하고 건강하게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저한테 돈 줄 필요 없고요. 어려운 사람들 좀 도와주시고 그러시면 되는 거예요. 어, 오늘도요, 에, 시청해 주신, 어, 우리, 에, 저기, 음, 시청해 주신 분들, 에, 너무 고맙고요. 특히 또 구독 신청해 주신 분들한테 너무 고맙습니다. 자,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신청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복 받으세요. 행복하시고 꼭 간털기 하세요. 예, 감사합니다.